심판 때가 이르기 전에, 예수님이 불못에 던지기 전에 지금 던져야 되는데 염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악의 세력들을 심판할 때까지 자유로 허용해 줬는데 왜 지금 자유를 결박하십니까? 이런 뜻이에요. 명사 소유격 남성 단수입니다. 때는 예수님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결정합니다. 소유격이니까. 남성이고 단수니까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때는요. 예수님 한 분이 결정을 하시는 거지. 문장은 카이로, 원형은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 여기서 보면은 사전적인 것을 보면 인간의 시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의 시간도 복줄 때, 어둠의 권세 나갈 때 다 정해놨대요? 안 정해놨대요? 정해놨어요. 그래서 올바른 치수, 정확한 비율, 올바른 지점, 적합한 장소, 사람이 결단해야 하는 중요한 상황, 이거예요. 이게 카이로스예요. 사람이 결단해야 할 중요한 상황. 그래서 이 카이로스로 결단을 해야 크로노스로 하나님이 인도를 해요. 사람이 숙명적으로 이끌려 갈 수 있는 상황이 카이로스예요. 그때 응답을 주는 거예요. 이때 지나가면 응답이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 중요성, 규범, 이걸 인간의 결정이 영향을 미치는 개별적 기간이나 시각을 말하는 거예요. 사전적인 인간의 결정이 영향을 미치는 개별적 기간이나 시각. 인간이 카이로스로 결정하면 크로노스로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중용. 그래서 때, 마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날, 누가복음 일 장 이십 절 세월, 골로새서 사 장 오 절 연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육 절 틈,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오 절 현재, 히브리서 구 장 구 절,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기회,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항상, 에베소 육 장 팔 절.